구제역은 그래도 빠져나갈 구멍은 다 만들고 돈 받았네. 용역 받았다고 세금 계산서 받고 협박한 게 아니다. 쯔양 소속사에 리스크 매니지먼트 했다고 하면 됨. 그러니까 그러네. 쯔양 소속사에 리스크 매니지먼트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용역 받았다, 세금 계산서 다 받고 그렇게 한 거지. 그러네. 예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유튜버들 꼴들이 하나같이 좀 그래요. 그러니까 그 자꾸 자식에게 부끄러운, 또 부모에게 부끄러운 자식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자꾸 자기들이 스스로 그런 부끄러운 행동을 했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나중에 그 자기 자녀들이 커가지고 그 아버지가 했던 그런 발자취를 찾아보게 되면은 얼마나 부끄러울까? 굉장히 창피한 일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시시비비를 가릴 만한 일도 아니야. 아, 그러니까 김용호는 양심 있어서 살자라도 했는데 구제역 카라큘라는 살자 안 할 것 같아. 딱 봐도 양심 없어 보이잖아. 이런데 그 털난 거 봐요. 어? 여기 두턱지고 여기 털나고 그 안경 그 뭐야 직사각형 그 슬램덩크에 나온 그 돼지 선생님 그 안경 쓰고 딱 그 보면 모르겠어? 아, 그리고 어떻게 된 거야? 그 성형이 어떻게 풀렸어? 구제역 그 성형 어떻게 풀린 거야? 그 비결이 뭡니까? 그 성형 수술을 했잖아. 근데 그 성형 수술이 어떻게 풀린 거야? 다시 과거 얼굴로 돌아왔던데? 그 비결이 뭐야? 그것도 저기 렌탈이야? 아이고, 다시 생얼로 돌아왔더라고. 과거에 그 뚱뚱했던 그 얼굴로 그대로 돌아왔어. 뭐야? 아, AI 보정이에요? 성형 수술이 아니었어? 그게 AI였어? 난 성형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니, 얼굴이 돌아왔어. T-1000인가? 그게 뭐야? T-1000은 또 뭐야? 아니, 이 양반들 별의별 걸 다 알아. <laughs> 아, 구제역은 <laughs> 원래 인간이 아닌 로봇임. T-1000 정식 기종 명칭은 사이버 나인 시스템 <laughs> 시리즈 <laughs> T-1000. 아, 그렇고 구제역 그 성형이 아니야? 이게 AI야? 구제역이 <laughs> AI 인간이야? 터미네이터 <laughs> 2에 나왔던 로봇입니다. <laughs> 아니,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이렇게 성형을 했잖아. 아, 이게 성형이 아니야. 이게 AI야? <laughs> 이게 성형이 아니라고? <laughs> 아니, 이 얼굴로 돌아왔어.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이 얼굴에서 다시, 아니 이 얼굴에서 다시 이렇게 돌아왔어. 뭐야? 비결이 뭐야? 왜 그래? 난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. <laughs> 이미 뜯긴 분들 줄줄이 나올 때 이제 터질 일이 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주비스 성형외과 협찬 받았던가? 아, 그래요? 아, 여러분들 보세요. 이 사람들이 뭘로 돈을 벌겠어? 구라큘라, 주작감별사, 콜레라 이런 사람들이 돈을 뭘로 벌겠냐고. 지금 이 사람들 유튜브 해가지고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요? 구독자 100만 명이라도 이게 노딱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컨텐츠들이야.
그렇다 보니까 이 노딱이 많이 떠가지고 이 조회수로다가 수익을 얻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아니 조회수로 수익을 얻을 수도 있지. 근데 광고가 안 붙거나 아니면 광고가 붙어도 그 광고의 단가가 낮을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면 광고주들이 좋아하는 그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. 아니 누가 막 욕하고 뭐 누구 뭐 임신했다가 뭐 그런 일 막 하고 이런 채널에다가 유튜브가 광고를 넣어주겠냐고. 그 광고 CPI인가 그 단가가 높은 그 광고는 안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니까. 그래서 유튜브로다가는 그 돈을 많이 벌 가능성이 낮아요. 그러면 유튜브는 그거 조회수 수익 아니면은 광고 수익 아니면 슈퍼챗 수익이잖아. 여기가 광고 수익이 뭐가 들어오겠냐고. 누가 여기다가 광고를 하겠어. 구라큘라 주작감별사 콜레라에다가 누가 여기다가 광고를 넣겠냐고. 뭐 청소기 광고, 세탁기 광고, 삼성전자 핸드폰 광고 누가 여기다 넣겠어. 안 넣지. 당연히 안 넣는다고. 그렇기 때문에 광고 수익이 날 가능성도 없고 뭐 핸드폰, 뭐 인터넷 민족, 또 뭐 아정당 이런 것만 광고가 들어가지 그런 거 아니면은 광고가 들어갈 가능성이 없다고요. 그러니까 유튜브로 돈을 벌 가능성이 낮지. 그럼 결국에는 이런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라이브 방송에서 슈퍼챗을 받든가 슈퍼챗 투네를 받든가 아니면은 지금 하나밖에 없어. 저기 사업을 해가지고 오프라인으로 장사를 하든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그 꾸준한 수익이 아니고 자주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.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지. 협박해서 돈 뜯는 거 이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렇지. 뭐 밀키트 파는 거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이건 뭐 장사의 신이라든지 옥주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꽉 잡고 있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협박해서 돈 뜯는 거 말고는 이 사람들이 뭐 후원을 받는 거 말고는 아니 뭐 정당한 후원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저 사람들한테 돈 뜯어내면 되는 거지 솔직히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기에는 그 메인 수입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협박해서 돈 뜯는 거를 이 사람들이 그 마음에 내켜가지고 정당하게 후원을 했다. 이거라고. 근데 이게 협박이라고, 그러니까 협박과 뭐라고 될까? 후원과 이거는 협박해서 돈 뜯는 것과 정당한 후원은 진짜 한 끗 차이지. 한 끗 차이야. 일진한테 찐따들이 누가 상납을 할 때 돈 내놔라 해가지고 상납을 해. 아, 내가 지금 돈 안 주면은 지금 얻어맞을 타이밍이다 싶으니까 그냥 알아서 주는 거 아니야. 그런 식으로 정당한 후원으로 지금 둔갑을 해가지고 협박해서 돈 뜯는 거 아니야. 이거 아니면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. 장사의 신도 지금 나가리가 됐다고 저러잖아. 그러니까 맞아. 장사의 신도 나가리가 됐는데 장사의 신이 뭐 불법을 저질렀어. 뭐 범죄를 저질렀어. 우리나라의 지금 유튜버에 대한 그런 도덕성의 잣대가 굉장히 높아졌는데, 도덕성에 대한 잣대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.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에 실제로 그런 범죄의 그 범주에 들어있는 일들을 그렇게 벌인단 말이야?
내가 보기엔 이건 쉽지가 않아요. 부가세 처리했다면 법적으로 빠져나갈까요? 사람들 화난 거야 감성 문제고. 그러면은 <laughs> 내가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. 코인 사기 친 다음에 부가세 처리하면은 저기 법적 처벌 안 받나요? 저기 그러면 <laughs> 예를 들어 누구 이거 뭐야 그 스나이퍼 사주를 받은 다음에 내가 이거 기타 잡 용역으로다가 그 사주 받은 돈을 그 부가세 처리하면은 처벌 안 받나요? <laughs> 그냥 부가세 처리하면 면죄부야? <laughs> 아니지. 그러니까 부가세 처리를 해도 면죄부가 될 수 없다라는 거지. <laughs> 부가세 처리가 그 면죄부는 아닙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구제역이는 그 부가세 처리한 거를 면죄부라고 생각을 하나 봐. 그래가지고 아니 그 협박해가지고 돈 뜯어내고도 그걸 부가세 처리를 <laughs> 했다라는 거야. 그래서 아 나는 부끄러운 돈 받지 않았다. 떳떳한 돈을 받았다. 당당한 돈을 받았다. 왜? 난 부가세 처리했기 때문이지. 이런 식으로 내가 세금 계산서를 끊어줬거든. 그러니까 나는 부정한 돈을 받지 않았다. 부끄러운 돈 받지 않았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. 내가 보기에는 카라큘라도 지금 비슷해. 내가 보기에는 카라큘라도 아 나 부정한 돈 받지 않았다. 부끄러운 돈 받지 않았다. 전부 다 이거 부가세 처리하고 세금 계산서 처리했다. 홈택스 떼봐라. 이게 세무사가 다 알고 있는 거다. 계약서도 썼다. <laughs> 그래. 계약서도 썼다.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얘기를 할 거란 말이지. 아니 그러면은 저기 누구 저기 청부 받은 다음에 살자 청부 받은 다음에 그것도 계약서 쓰면은 그것도 저기 법의 테두리 안에 있는 거야? 불법 아니야 그것도? 누구 좀 처리해 주세요. 그 계약서 쓰는 거야. 그 다음에 처리한 거 딱 받았어. 그러고서 이거 계약서 딱 하고서 저기 그 돈 받은 거 전부 다 세금 계산서 부가세 처리했어. <laughs> 그러면은 면죄부야? 아 진짜 웃기네. <laughs> 그러니까 그게 구제역이 이야기하고 카라큘라가 이야기하는 부끄러운 돈 받지 않았다 이게 내가 부끄럽지 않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. 떳떳하게 생각을 하고 나는 이거 다 세금 신고했기 때문에 부끄러운 돈이 아니다. 당당한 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당당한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. 아 웃긴다 진짜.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 카라큘라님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를 해보면 카라큘라 같은 경우는